민주파출소 요새 얼마나 제보가 쏟아집니까?
한 3만 1,000건 정도 어제까지 들어왔었고요.
3만 1,000건.
제보가 직접 들어온 게 하루에 한 2,000에서 3,000건 정도 들어오는 수준입니다.
야,
그만큼 그 시민분들이 많이 정말 답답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개인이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 보니까 열받고 지나가다가 이 제보를 받는다는 곳이 생기니까 캡처해가지고 보내는 사람이 엄청 많죠.
아, 엄청 많으시고 캡처도 단순히 그냥 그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아이디랑 이런 것까지 다 캡처해서 좀 번거롭기도 한데 그런 것까지 다 이렇게 세세하게 해주셔가지고 그 다음에 유튜브나 유튜브 그 자체랑 유튜브 댓글이나 유튜브 게시판도 그 다음에 있고요.
번거롭긴
여기서 내란을 선전선동하는 경우가 사실 자기 자체도 이게 범죄행위라고 인지도 못하는 상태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내란 선동은 법적 처벌이 어떻게 됩니까?
지금 내란 선동죄가 3년 이상 유기징역입니다. 3년 이상 유기징역이라는 게
3년 이상이요?